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가볍게 외출하는, 엄마 치과 가는데 따라가는 그런 메이크업입니다. 원래는 엄마 치과 갈 때 쌩얼에 입술만 바르고 가고 그랬는데요. 치과는 아프기 전에 조금만 아플 때 미리미리 가자, 그런 의미를 담으면서 여러분들도 혹시 이가 아프시거나 아니면 부모님이 이가 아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번 영상을 보시고 꼭 미리미리 치과를 가셨으면 하는 마음에 치과를 따라가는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메이크업 영상은 메이크업의 의미가 있기보다는 일상생활에 치과를 미리미리 가자의 의미가 있는 그런 메이크업입니다. 정말입니다. 제가 진짜 아침 되게 일찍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찍는 거거든요. 의미를 가득 담아서. 여러분 치과는 미리미리 가세요. 오늘은 색조 별로 안 하고 저는 이 립스틱이 엄청 마음에 듭니다. 딱 오렌지 코랄. 안 이상하죠? 음. 오늘 머리는 그냥 반건조만 해가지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징어처럼 반건조 상태로 갈 것입니다. 그럼 메이크업 출발합니다. 출발! 빵! 갸마르드 이드라타시옹 악티브 로시옹. 이거는 유기농 화장품이고요. 저 대학교 때 그 명동에 온뜨레라는 유기농 화장품 편집샵이 있었어요. 저는 거기에 대해서 전혀 몰랐는데 학교에 동기 언니가 거기 화장품 방부제 없고 좋다고, 방부제 안 좋다고 그러면서 저한테 소개시켜줘가지고 한때 썼었어요. 저 그때도 피부가 되게 안 좋았었거든요. 그 언니가 좀 신경 써서 저한테 추천해줬었던 그런 편집샵이었는데 거기에 갸마르드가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때 뭐 까띠에? 이름이 잘 맨날 헷갈리네요. 안 쓴 지 오래돼서. 그런 것도 쓰고 거기서 나오는 메이크업 베이스 쓰고 막 그랬는데 그 브랜드는 모르겠어요. 어디 메이크업 베이스를 썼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걸 바르면 하루 종일 얼굴에 기름 미친 듯이 <laughs> 나왔던 기억이 나요. 미끌미끌하니. 아, 그때는 뭘 몰라서 그냥 방부제 없으면 또 무조건 좋은 줄 알고 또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이게 스킨 좀 잘 밀어 넣어져요. 근데 얘는 좀 처음에는 겉도는 느낌 들어요. 세럼. 오늘은 엄마 치과 가는데 같이 가요. 어제도 그렇고 제가 요 근래에 엄마 치과에 좀 계속 같이 갔었는데 신정아 왜 그래? 근데 요즘 엄마 이가 좀 안 좋으셨거든요. 제가 일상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치과는 진짜 빨리빨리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엄마는 일정 때문에 염증이 눈에 좀 보였는데 아프고, 근데 어쩔 수 없이 미뤘거든요. 그러다 난리 났잖아요. 막 잇몸이 붓는데 크림? 여기가 이렇게 부어오르는 거는 기본이고 피고름이 보였었어요. 깜짝 놀랐거든요. 엄마도 아파가지고 밤에 잠도 막 설치고. 저는 치통이 아프다 아프다는 들었지만 엄마 그렇게 아파하는 거 처음 봤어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날 제가 다니는 병원을 예약을 안 하면은 진료받기가 좀 힘들어요. 인터넷 홈페이지도 없는 병원인데 <laughs> 진짜 너무 양심적으로 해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전 거기서 교정도 했고 일반과도 따로 있어서 다니고 그랬는데 아무튼 그 병원에 예약도 안 되는데 엄마가 먼저 갔더니 너무 아파하고 상태가 안 좋은 걸 보고 지금은 수술 들어가셔서 안 되고 점심에 다시 오라 그래서 어제도 갔다 오고 그랬거든요. 일단 이렇게 하고 제가 머리를 살짝 말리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빨리빨리 해야 돼요. 거의 반건조 상태입니다. 오징어처럼. 오징어 반건조 맛있겠네요. 아, 여러분 제가 여름에 되게 소화 안 되고 몸이 좀 안 좋잖아요, 맨날. 근데 바람이 싹 들잖아요. 몸이 진짜 건강해져요. 물론 제가 이번에는 미리 먹은 한약의 힘도 받았지만 안 그러면 이쯤 돼서 고생하는데 작년에 이쯤 때 제 주부였거든요. 아, 못생겼다. 그러나 그냥 갑니다. 라로슈포제 유비데아 엑스의 멜트인 크림. 근데 딱 바람이 싹 부니까 입맛이 싹 돌면서 이제 저는 살이 삼백 그램이 쪄도 얼굴에 티가 나거든요. 모든 삼백 그램이 얼굴에 가서 아무튼 살이 다시 찌고 있어요. 야식을 얼마나 많이 먹는지. 선크림 바르고 베이스는 오늘은 이거 발라야지. 엉크르드뽀 올아워 프라이머. 이거 진짜 알엠케이 베이스랑 되게 비슷해요. 근데 이런 베이스가 괜찮더라고요. 촉촉해서. 여기다가 오늘은 나스 쿠션 한 번 더 발라야지. 음, 컨실러 브러쉬를 나스에서 샘플로 준 이거 진짜 오랜만에 쓴다. 바닐라 색상이거든요. 나스 컨실러. 근데 이게 좀 많이 바르면 되게 매트해져가지고 크림 처리 되게 잘해야 되는 그런 거예요. 이거는 저는 손으로 바르는 거는 글쎄요. 어, 저 커스타드 색상 써봤는데 어, 바닐라 색상 좋다. 아, 샘플의 힘. 오, 괜찮죠? 이 컨실러를 다시 좀 사랑해줘야겠네. 요새 하도 신상이 많이 나와가지고 기존에 있었던 이런 컨실러 회사들은 어떤 마음이 들까요? 물론 그래도 여기는 워낙 장인정신 브랜드긴 하지만 그런 것도 궁금해요. 아무리 컨실러로 유명한 회사지만 그래도 컨실러가 계속 쏟아지고 있는데 어떨까? 또 그래서 새로운 상품을 개발하고 그러겠죠? 무한 경쟁 시대. 그리고 오늘은 쿠션을 이 브러쉬가 되게 좋더라고요. 네이처 컬렉션. 모공 브러쉬, 메이크업 포에버의 모공 브러쉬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써보세요. 나스의 핀란드 색상 나스 쿠션. 얘 이름은 아쿠아 글로우 쿠션. 그러니까 매트할 거라고 생각하던 저의 선입견을 바르자마자 어머! 사라지게 해준 그런 쿠션입니다. 음, 바닐라를 바르고 바르니까 되게 노란기가 느껴진다. 이게 퍼프로 바르는 거랑 얘랑 얘로 바르는 거의 차이점은 좀 오래가요. 그리고 뭐 나스가 무너짐이 지저분한 쿠션은 아닌데 좀 더 깨끗하게 무너지게 해줄 수 있고 수정 메이크업 할 때 피부 두꺼워 보이는 거 덜해요. 물론 이렇게 잡티 같은 거 커버되는 거 보면은 그냥 퍼프로 빡빡 올리는 게 더 잘 커버가 되긴 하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사이사이에 밑밥을 깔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로 쓰고 그 위에 퍼프를 올려줘도 좋은 방법이 되겠죠. 날씨 보니까 서울은 어 추워 막 이러면서 가디건 다 입고 반팔 못 입겠다 그러는데 부산은 이십팔 도던데요. 이 대한민국이 그렇게 큰 나라가 아닌데 위아래로 차이가 참 많이 나죠. 오늘은 화장을 가볍게 할 거라서 피부도 너무 두껍게 안 할게요. 이 참 얇게 커버하고 싶을 때 좋은 파데 브러쉬입니다. 이런 거는 커버력 높은 제품들 막 무너짐이 안 예뻐서 처박아뒀던 그런 제품들하고 궁합이 잘 맞습니다. 아, 이거 진짜, 진짜 괜찮아요. 잘 만들었어. 인정! 조금 커버가 필요한 부분은 퍼프에 살짝 찍어서 코옆이랑 백화점에서 나온 퍼프 중에 이거 되게 마음에 들어요. 왜냐면 백화점 퍼프들은 되게 좀 끈적끈적해지게 만든 경우가 많아요. 근데 나스는 그래도 좀 보슬보슬한 편이에요. 그리고 저는 거기 퍼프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아이엔지에이? 저도 선물 받으면서 처음 안 브랜드인데 엄청 보슬보슬해요. 저는 보슬보슬 퍼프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 브랜드 퍼프가 아주 딱 마음에 들었습니다. 미간이랑. 얼굴만 하얀가요? 저 지난 영상에서 얼굴만 하얗다고 지금 조금 밝긴 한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이 정도로 저 잘 발랐던 것 같아요. 오케이 바리. 블러셔 어딕션 거 써야지. 오늘은 좀 핑크핑크 할 건데 십사 번 써볼게요. 지난번에 이 구 번 썼었는데, 그리고 제가 이걸 바르다 보니까 지난번 영상에서는 조절이 안 돼서 막 가리고 그랬잖아요. 얘가 이렇게 점을 이렇게 이렇게 딱 세 개만 찍어요. 여보세요? 어디신가요? 아, 예. 아, 음... 오랜만에 보이스피싱이네요. 그냥, 그냥 끊었습니다. <laughs> 여기에 핑크 색깔을 이렇게 점만 찍어가지고 한 줄로 바르면은 딱 잘 맞더라고요. 오랜만에 서울중앙지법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서울중앙지검? 몰라요. 아무튼 반갑네요. 그냥. 어떻게 내 이름을 알지? 저의 정보가 굉장히 많이 도용이 됐나 봅니다. 어쩔 수 없죠. 그래서 다 이렇게 점 세 개만 딱 찍어서 양 조절이 일단은 이렇게 옆으로 슉슉슉슉 합니다. 그리고 살짝살짝 이렇게 은은하게 훨씬 낫죠? 이렇게. 액상 블러셔는 이렇게 바르면 되는 것 같아요. 일자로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두들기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위아래로 퍼지게. 이 정도만 괜찮죠? 그리고 파우더 살짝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림멜의 스테이 매트 일 호. 아유, 중앙지검이신데 지법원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전화를 끊었는데 되게 중요한 사안인 것 같은데 김영태 씨가 체포가 됐대요. 제 정보가 어떻게 노출돼갖고, 아유, 그런 중요한 사안인데 제가 전화를 끊었다고 다시 전화가 오질 않아요. 어떻게 된 걸까? 이름도 잘 지어. 뭐라고 지을까라고 좀 회의를 했을까요? 자, 속도를 냅시다. 어, 좋아, 좋아. 지금 딱 좋죠. 음, 오늘은 머리도 막 뭘 하고 그럴 게 아니기 때문에 매우 간단한 외출. 눈썹 바로 갈까요? 좀 뿔그리한데 우드버리 하드 텍스처 팀버 우프 색깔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 우드버리를 하드 포뮬러처럼 제가 깎은 거예요. 아, 파우더가 좀 덜 먹었다.
한 번 더 살짝 칠해준 다음에 자연스럽게만 채워줄게요. 사실 저는 채우는 게 아니라 맨살 부분에 되게 과감하게 오히려 그려주고 털 있는 부분은 거의 터치를 안 해야 자연스러운 눈썹이 됩니다. 확실히 좀 붉죠? 근데 요새는 진짜 브로우도 슈에무라랑 되게 비슷하게 잘 만들더라고요. 이거 우드버리는 워낙에 유명했지만 거기도 진짜 비슷해요. I don't think so. 저도 몰랐는데 아시는 분들은 아는 온라인계에서 좀 많이들 유명하다 하더라고요. 거기 브로우가 색깔도 괜찮고 질감도 괜찮고 굉장히 비슷하더라고요. 살짝 연하게 그릴 때에는 짝짝이를 너무 신경 안 써도 그렇게 티가 안 나니까 이 정도 메시지. 헐, 얼마 안 남았네. 꼬리 브러쉬로 앞머리만 빗어주고 아이로 바로 갈 건데요. 아이 메이크업은 슈에무라 아이 프라이머 살짝만 바르고 컬러는 두 개 정도만 바르고 바로 아이라인 해버릴 거예요. 그리고 뷰러 좀 잘해주면 되니까 조금만 발라야 딱 안 끼게 딱 고정이 돼요. 너무 많이 바르면 마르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로라메르시에 펜슬들인데요. 이거는 선물로 받은 건데 그중에서 저는 제일 손이 많이 가는 거는 어우 Natural. 제품 이름은 캐비어 스틱 아이 컬러, 그중에 어우 Natural. 오내추럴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짙은 색깔은 음영을 주려고 해봤는데 좀 어렵고요. 저는 크림 섀도우는 아무래도 베이스 깔아줄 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전 색상 라인을 아이 메이크업 전체를 다 크림으로 하는 거는 좀 어려운 것 같고 이렇게 슬쩍 그어주고 손으로 살짝만 펴주면은 되게 그냥 은은하게 메이크업 할 때 딱 좋아요. 정말 Daily. 은은하죠. 그리고 이 색깔이 부어 보이는 색깔도 아니고 크림 섀도우의 좀 단점이라고 하면은 눈끼임이 빨리 온다는 거거든요. 아무리 그게 프라이머 기능이 있다고 하더라도 전 눈끼임이 빨리 오더라고요. 근데 얘는 그게 섀도우처럼 눈끼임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현존하는 스틱 섀도우 중에서는 퀄리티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끼임에 있어서는. 뭐 컬러들이야 예쁜 거 많지만 지속력 부분에 있어서 좋은 제품들이 있잖아요. 얘는 지속력. 색깔 진짜 괜찮죠? 은은하게. 그리고 음영은 살짝만 줄 건데 사실 뭘 줘야 될지 모르겠지만 세미스윗 초콜릿에 이거 어떨까요? 음영감이 생길란가? 아, 생긴다. 여기에 이백삼십구 번을 좀 갖다 놔야지 안 되겠어. 어, 우리 엄마 왜 욕조 부시는 소리가 나지? 아, 너무 핑크기가 많은데 좀 더 음영... 아, 요거 해야겠다. 요 밑에 요 색깔. 아, 이 브러쉬로 하니까 되게 화장 못하는 것 같다. 이런 거친 모의 브러쉬는 뒤쪽에 음영을 줄 때 전 좀 감촉이 그렇더라고요. 이게 안시 브러쉬인데 얘는 나무색인데 약간 거친 감이 있어요. 브러쉬에 너무 큰 돈 투자 안 하시는 분들은 되게 가격 대비 만족할 그런 브러쉬지만 브러쉬의 퀄리티만을 오로지 따진다 하시면은 피카소 이런 거랑 비교했을 때 좀 그런 면이 있어요. 블렌딩이 된다든지 사용감이 좋다든지 이런 면에서. 근데 가성비가 좋죠? 그러니까 이 안시 브러쉬에서도 되게 추천하는 몇 개의 템들이 있는 것 같아요. 다 좋은 게 아니라. 저는 피카소를 워낙 좋아하는데 물론 그건 워낙 전문가 브랜드지만 피카소는 다 좋거든요. 저는 안 좋은 거 없었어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뷰러 빨리 찍고 아이라이너는 브라운이 필요한데 뭐 책상 위에서 본 것 같았는데 있었다. 메이크업 포에버. 이거 진짜 짱입니다. 저는 이거 쓰는 게 그냥 습관이 되고 손에 익은 것 같아요. 색상도 눈에 익어버리고. 이거를 대체할 색상들이 많거든요? 브라운이야 뭐 워낙에. 근데 제가 이게 세 개째인가 그래요. 아이라이너 같은 거 세 개째면 진짜 말 다 한 거 아닙니까? 뭔가 이 오묘하게 여리여리한 느낌이 포기를 못하겠어요. 그럼 되게 안 번지느냐? 그건 아니에요. 시간 지나면 이렇게 쭉 내려와요. 근데 제가 꽂힌 아이라이너라고 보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아무리 유명하다고 해도 자기한테 안 꽂히면은 그냥 뭐 그렇대 하고 한번 사서 쓰고 끝나는데 이게 어쨌든 두세 번의 재구매가 이루어진다는 거는 뭔가 나하고 맞는 거죠. 이거는 엄청 무쌍이신데 되게 잘 번지시는 그런 눈한테는 조금 부적합할 수도 있어요. 안 맞는 건 아니지만 너무 큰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왜냐면 아이라이너 하나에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가격대가 있으면 기대도 더 하게 되잖아요, 솔직히. 근데 막 엄청 안 번지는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저는 원래 눈 자체가 그렇게 안 번지는 눈이 또 아니다 보니까 더 잘 맞는 것도 있고. 언더도 살짝만 해줄 거예요. 근데 이렇게 목이 칼칼하지? 감기가 오려나? 제가 진짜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어릴 때 왜 그렇게 감기 걸리는 게 있어 보이는지. 그럴 것도 없는데 그렇게 좋다니까요, 감기 걸리는 게. 살짝 풀어줘야겠다. 너무 짙지 않은 이 정도 색깔로 풀어줄게요. 감기 걸리면은 생각해보면 공부해야 되는데 공부도 더 못하고 좋을 게 없는데 그때는 그 핑계 삼아서라도 공부를 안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저는 시험 기간에만 공부했거든요. 시험 기간에 아프다 그러면은 드라마 여주인공이 된 것처럼 공부를 했었죠. 어머, 나는 아픈데 아, 공부를 이렇게 열심히 해. 아, 나 인생 진짜 겁나 열심히 사는 것 같아 막 이러면서 아픈데도 공부하면 만족감 상승하고 막 사람이 그렇게 사는 맛이 또 있어야죠. 언더는 여기서 멈추고 딱 이 정도 아이 메이크업만 하고 바로 뷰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히로인 메이크 키스미 롱앤컬 마스카라. 마스카라는 어, 정말 매일매일 쓰신다면 거의 두 달에 한 번 사는 게 맞지 않나 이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잘 쓰다가 이 액이 좀만 덜 나와도 저는 좀 되게 안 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요즘에 아침 저녁에는 냉장고 바지 입으면은 되게 춥더라고요. 저 냉장고 바지 사랑하잖아요. 집 앞에 나갈 때 냉장고 바지 입고 나가고, 어떤 분들은 잠옷하고 일상생활 옷하고 구분 안 되는 거 싫어하신다 하더라고요. 왜냐면 이불에 더러운 바깥먼지가 올라가는 게 싫으셔서. 근데 저는 그런 거 없거든요. 잠옷이 외출복. 막 물론 막 밖에 멀리 나가는데 그거 그대로 입고 자고 그러진 않지만 동네에 좀 돌아다니거나 이럴 때는 그대로 잠옷으로 활용을 하고 그러는데 아무튼 냉장고 바지 입고 나가니까 되게 덥더라. 되, 아, 덥대. <laughs> 되게 춥더라고요. 바람이 막 아주 쎄하게 들어오면서 장난이 아니에요. 아, 이제 뷰러 올라간다. 그래, 내가 이렇게 했었는데 언더도 좀 해주고. 음흠, 깔끔하게. 근데 심심하니까 펄이나 좀 올려볼까요? 펄은 여기 핑크슈가. 이 팔레트가 여심 저격입니다. 근데 큰 펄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아, 당연히 있겠지만 너무 부담스럽다고. 근데 저는 펄을 좋아해요. 이렇게 하고 눈 앞머리에도 지금 볼따구에 뭐가 있나 봐요. 털이. 간질간질해 죽겠어요. 이렇게 해주고 쉐딩 안 해야지. 간단하게 엄마 치과 따라가는 거니까. 립은 입생로랑 루즈 퓨르 꾸튀르 칠십 번. 마이크 방금 싹 건드렸죠. 얘를 베이스로 깔아요. 근데 그럼 좀 심심하거든요. 누디에서. 이게 진짜 예쁜데 살짝 외곽에나 머리 말리면서 립밤을 발라놔서 발색이 잘 되진 않는데 옅게 되는데 이게 진짜 촉촉하고 립글로즈가 필요 없는 립밤도 필요 없는 그런 진짜 촉촉해요. 그리고 제가 이 색깔 바르면은 일상에서도 뭐냐고 많이 물으시더라고요. 크리미 틴트 컬러밤 라이트 라스트 키스 팔 호입니다. 아 근데 그나저나 여기 바닐라 색상 진짜 괜찮다. 저한테 잘 맞아요. 지금 다 핑크인데 이걸 발라도 될지 모르겠지만 오렌지 코랄 느낌이라서 괜찮은 것 같긴 하거든요. 칠십 번 깔아서 그 이질감은 없는 것 같아요. 잠깐 엄마 병원 따라가면서 참 난리를 친다. 그리고 또 이게 촉촉한 느낌이면은 그런 느낌이 덜해요. 동떨어지는 느낌이. 약간 광들하고 녹아져서. 됐죠? 색조 거의 없이. 이렇게 하고 머리가 덜 말랐기 때문에 꼬불꼬불 이렇게는 못하지만 깨끗하지는 않지만 고데기 정도만 살짝 하고 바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 머리 부스스한 거 많이 없어졌죠? 그냥 이렇게 루즈한 티를 입었습니다. 오늘 오전에 잠깐 갔다가 낮잠을 안 자는 게 목표예요. 아, 요새 자꾸 밤에 자기 싫고 낮에 계속 졸고, 물론 낮에 졸고 그러니까 밤에 잠이 안 오겠죠? 밤에 잠을 안 자니까 낮에 조는 거고. 그래서 오늘은 여덟 시에 일어났는데 낮에 안 자는 게 제 목표입니다. 오늘은 밤 열한 시에 자야지. 만약에 아홉 시쯤 졸리면 아홉 시에 누울 거예요. 그래도 저는 또 그 다음날 열두 시에 일어나긴 하거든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래요. 그냥 이런 루즈한 티 입고 위, 밑에는 딱 붙게.
렌즈가 참 각이 좁네요. 아무튼 그냥 이렇게 입었습니다. 요 정도 입고 잠바? 잠바는 기본. 굉장히 베이직하게. 손은 롤업. 왜 이거는 이딴 식으로 접혀있지? 이게 되게 기본이고 입기도 편하고 예쁘더라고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하고 엔딩 멘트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